아르바이트 상황에서 궁금하고 애매할 수 있는 여러분의 권리. 안녕하세요. 근로독해 김준희 노무사입니다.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키즈카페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글날은 원래 근로하는 요일이 아닌데 사장님께서 바쁠 것 같다고 도와달라고 하셔서 하루 더 하게 되었는데요. 법적으로 공휴일에 근로하면 휴일수당이 지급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저시급을 주신다고 하네요. 사장님께 휴일수당 지급해달라고 말씀드려도 될까요? 왠지 달력의 빨간 날은 다 쉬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그런데 빨간 날은 관공서가 쉬는 날입니다. 그렇다면 한글날에 근무를 하는 거냐 아니냐에 대한 기준은 근로계약서 안에서 판단이 가능합니다. 근로계약서에 무슨 요일에 일을 하기로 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사연에서 한글날이 원래 근로하는 날이 아니다 라는 것에서 근무하지 않는 요일은 휴일인데 그 휴일에 근로를 하신 거기 때문에 이분이 한글날에 일한 날은 휴일 근로가 맞을 겁니다. 만약 근무하는 요일과 시간대에 한글날이 포함되어 있다면 그날은 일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근로계약서 안에 일을 하기로 한 요일이 월, 화, 수다. 근데 목요일날 나와달라 라고 한 거예요. 목요일날 나와서 일을 했다라면 근로계약서에 쉬는 날로 되어 있는 날 나와서 일을 하신 거기 때문에 한글날이냐 아니냐 여부와 상관없이 휴일 근로에 해당이 됩니다. 월, 화, 수 일하기로 되어 있는데 한글날이 수요일날 걸려 있다면 그날은 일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휴일 근로에는 해당이 되지만 휴일 근로수당을 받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여부는 바로 우리 사업장의 인원수가 몇 명이냐 아니냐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사장님을 제외하고 몇 명이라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우리 사업장의 사장님을 빼고서 오 인 미만의 사람밖에 없더라 라고 하면은 휴일날 나와서 일을 하긴 했지만 그냥 한 시간당 일 시급밖에 적용을 받지 못하는데요. 그런데 우리 사업장에 오 인 이상 일하더라 라고 하면은 휴일 근로 가산임금이 적용되는 시간이니까 한 시간을 일했으면 일 점 오 배를 쳐서 임금을 보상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사업장이 오 인 미만이라면, 사 인밖에 안 된다면 이날 일한 거는 휴일 근로긴 맞는데 휴일 근로에 따른 가산임금은 적용받지 못하는 거죠. 근로계약서에 월, 화, 수 이렇게 일하게 돼 있는데 한글날이든 아니든 간에 목요일날 사장님이 좀 나와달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원래 일하기로 한 날이에요? 아니에요? 일하기로 하지 않은 날 나와달라고 하시면 빨간 날이든 아니든 그날은 뭐가 된다? 휴일 근로가 되는 것입니다.
휴일 근로니까 가산임금이 적용돼야 되겠죠? 근데 우리 가게가 오 인 미만, 다섯 명이 안 되더라 라고 한다면 가산임금이 적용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최저시급을 받기로 했으면 그 최저시급만. 근데 우리 가게가 오 인 이상의 사업장이면 최저시급 곱하기 오십 퍼센트 가산해서 총 일 점 오 배의 가산임금을 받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휴일근로 가산임금이 되는 것입니다. 다만 최근에 관공서 공휴일에 대한 관한 규정이 확대 적용이 돼가지고 달력상의 빨간 날은 민간 사업장도 유급휴일로 의무화가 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사업장의 규모에 따라서 적용 시점이 좀 다릅니다. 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삼십 인 이상의 사업장만 관공서 공휴일에 대한 확대 적용이 적용을 받고요. 오 인 이상의 사업장은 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휴일 근로에 따른 가산임금을 적용받든 관공서 공휴일에 따른 유급휴일을 적용받든 일단은 오 인 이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사업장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 사장님을 제외하고 몇 명이 있는지 꼭 확인해야 여러분들의 권리가 보장받아야 되는지 아닌지 확인이 됩니다. 이 점을 꼭 잊지 마세요.